존경하고 사랑하는 육십칠만 송파구민 여러분, 박경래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, 서강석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잠실본동, 잠실 이동 칠동의 지역구인 재적복지, 재적복지, <laughs> 재정복지위원회 김영심 의원입니다. 오늘 본 의원은 송파구의 동물복지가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송파구 유기동물 예방 및 관리를 위한 해결 방안 촉구하라는 내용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현재 송파구의 유기동물 구조 보호관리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. 발견자가 신고할 경우 한국동물구조협회에서 인계받아 십 일간 공고를 합니다. 주인을 찾으면 반환되고 그렇지 않으면 십 일 이내에 분양되거나 기증되게 됩니다. 그러다 결국 총 이십 일이 되면 안락사를, 안락사를 시킵니다. 이 과정에서 특히 신고자로부터 인계받아 경기도 양주에 소재한 한국동물구조협회까지 이송되는 과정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약 사십삼 킬로미터의 거리를 이동하다 보면 동물들은 스트레스와 전염병 등에 노출되기 더 쉽고 반려인 또한 반려동물을 찾기 위해 이동해야 하는 양주까지의 거리가 부담이 될 것입니다. 본 의원은 한국동물구조관리협회에 이송되기 전 단계로 관내 동물병원을 동물보호센터로 확대 지정하기를 제안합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시행된 반려동물 등록제의 의무화에 따른 등록 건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반환율 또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일 차적으로 동물 등록이 되어 있는 유기 유실 동물을 빠르게 주인에게 돌려준다면 자료에 나와 있는 이십일 퍼센트의 반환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반려동물과 반려인의 복지 향상에 기여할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주인에게 반환될 경우 주인에게 보호비용을 청구할 것을 제안합니다. 최근 반려동물 보유가구가 늘면서 학대 유기 등 부작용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유기동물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면서 예산을 투입해 정책 사업을 하고 있지만 반려인들의 책임감을 강화할 필요성 또한 공존합니다. 동물보호법 제십구 조 일 항에 따라 구청장은 동물의 보호비용을 소유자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본 의원은 우리 구에서 반려동물에 대한 주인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예산 절감을 위하여 보호비용과 치료비용을 주인에게 청구하는 시스템을 갖추기를 제안합니다. 세 번째로 시범사업 중인 반려묘 등, 동물 등록 사업을 의무화할 수 있도록 농림축산식품부와 서울시에 강력히 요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유기동물은 송파구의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까지 개가 백삼십오 마리, 고양이가 백사십구 마리로 고양이의 개체수가 더 많지만 동물 등록제 대상이 아닌 고양이는 반환되기 어렵습니다. 실제 반환 비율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총 육십팔 건 중 개가 육십삼 건, 고양이 네 건으로 현저히 낮습니다.
길고양이 수를 줄이기 위해 중성화 수술을 적극 시행하고 있는데 유기묘가 길고양이가 되는 것에 대한 예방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는 것은 현 정책과 맞지 않기 때문에 현재 권고사항인 고양이 동물 등록 사업을 의무로 하여 길고양이 발생 억제 및 신속한 반환으로 이어지는 현실에 맞는 정책을 펼쳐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. 본 의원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동물보호조례 제칠 조에도 명시되어 있는 것처럼 구청장은 유기동물이 적정한 보호관리가 되도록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유기동물 보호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송파구는 공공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고 동물보호, 생명존중 문화가 꽃필수록 올바르게 동물을 양육하는 페티켓을 준수하는 반려인이 많아질 것입니다. 궁극적으로는 최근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반려인, 비반려인 간의 갈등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. 동물보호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과 관심을 요청드리며 이상 본의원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